자, 로그 부등식이다. 자, day 팔에 사십사 번이요. 자, day 팔 사십사 번. 자, 제일 먼저 이런 거 풀기 전에 이제 계속 해야 되는 것들이 뭐였다? 진수 조건이죠. 자, 진수가 두 가지가 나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해서 x는 일보다 커야 하고 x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여기다 크다 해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돼. 자, 둘 다 만족해야 되므로 x는 일보다 커야 한다는 기본 전제 조건이 나오죠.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밑이 얼마다? 이보다 지금 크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일단 로그의 합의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진수의 곱으로 먼저 고치면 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이보다 작다인데 오른쪽도 진수를 비교해야 되니까 오른쪽도 똑같이 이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잡으면 이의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사가 돼야 되겠지. 그죠? 자, 그러면 진수끼리 비교해야 되니까 얘만 비교해야 되고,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사보다 작다 해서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자, 이 차 방, 이 차 부등식 풀어야 되니까 식을 일단 전개를 하고, 자, 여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해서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죠. 인수분해를 해서 이 차 부등식을 풀어야 되겠네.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다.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라는 부등식이 나오죠. 자, 그럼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럼 뭐 해야 돼? 자, 나온 부등식하고 진수 조건 두 가지 다를 뭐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지. 자, 내가 이걸 기역이라고 둘 걸 그랬다. 따라서 진수 조건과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해야 하므로 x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아야 돼. 자, 그럼 얘가 알파, 얘가 베타인 셈이죠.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플러스 이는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 번.